장로 작비입니다. 오호. 네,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컨텐츠는 바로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떤 일이 있었죠? 그렇죠, 바로 새로운 브롤이 나왔습니다. 바로 그 이름도 유명한 롤의 진을 따라했죠? 진이 나왔습니다. 우와! 이 녀석을 뽑으려고 여러분들 제가 현재 보석을 존나게 사놨습니다. 육천 개인데 사실 더 있어요. 더 있는데 나 황금 족발로 한 번에 뽑을 수 있을 거라는 그 촉이 왔기 때문에 야, 전설 하나는 뽑아야지! 씨! 그래서 결론 오늘 컨텐츠는 진을 뽑기 위해서 과연 얼마 정도의 보석, 얼마의 얼마가량의 돈이 필요한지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육천 개죠. 육천 개면 지금 삼십육만 원 충전돼 있고요. 일단 이 안에서 최대한 빨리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음, 짜꾸! 첫 바다에 나오는 거 아니야? 첫 바다에 나오면 근데 너무 분량이 안 살아서 첫 바다에 나오면 안 돼. 그렇지. 어, 첫 바다에 나오면 안 돼. 다음 형 진 개 좋다고? 준수야, 진 좋아? 그러니까 진이 좋단 말이 많더라. 어, 그러니까 내가 뽑아야 돼 오늘 무조건. 오늘 못 뽑으면 이 아이패드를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어쩔 수 없다. 야, 바로 유아가 코로 간다. 코. 코코 코 니코 니코니. 오케이. 네? 배로 까보라고? 야, 배가 너무 넓어서 안 눌리는데? 오, 눌렸다. 나와라! 나와라! 야, 보석 몇 개 썼어 지금 벌써? 천사백 개? 천사백 개면 얼마지? 천사백 개면 거의 지금 팔만 원 돈 쓴 건데. 아니 왜 안 나오냐고 개새끼야! 아, 진 진지하게 진짜 안 나오네. 진.
짬뽕 사 먹지.
내가 진한테 영상편지를 보내볼게. 진, 진아, 나는 서울에 사는 작비라고 해. 어, 현재 나는 유튜버를 하고 있고 너를 뽑기 위해 현재 거의 육십만 원을 준비했어. 하지만 넌 도무지 나오질 않는구나. 개새끼. 야, 야, 진짜 됐다. 바로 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진이 나옵니다. 여러분들 보십시오. 마법 같은, 마법, 마술 같은, 네, 진이 나오는 마법, 진이 나오는 마술.
야, 나 방금 메가 상자 깠는데 왜 세 개밖에 안 나와? 야, 뭐야? 너 뭐야 이거? 업그레이드 다 됐다고? 결국에는 샤발 이 게임에 돈을 다 썼네 였다가 귀엽고 만렙을 다 찍었구만. 진짜 미친놈이야. 먹는 거, 게임 이거 말고 돈 쓴 데가 없어. 뭐랄까? 현자 아 웃어? 개새끼 팬이 너 삭제 너 안해. 나 그럼 이제 대형 상자 뽑아야 돼? 야, 그럼 진이 나올 확률이 존나게 높. 야, 왜 뭐야? 왜 하나밖에 안 나와? 야, 코인밖에 안 줘!
존.
아니, 나 진 안 줬어. 나 진 안 줬잖아. 나 생각해보니까 스파이크랑 크로우도 안 나왔네? 야, 슈퍼셀 개씨! 이러면 스타파워 바로 주나? 아니잖아! 아, 뭐야, 이 새끼. 아니, 야, 이거 사기꾼 아니냐? 오! 와! 나이다! 근데 이 새끼야, 너가 나오면 안 돼. 아니, 너 말고 진. 까마귀 새끼야. 너가 아니라 진이라고. 이 개새끼야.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이제 진이 나올 확률이 높아진 거다. 야, 진. 아씨, 아씨. 아, 너 말고 진 나오라고. 진진자라 지리지리자라. 야, 진진자라 들어야겠다. 진이 두 개나 들어가 있어. 진진. 진진자라 지리지리리야. 와, 나이스! 나이스! 레온 스타파워 나이스 게이득 시리리뽕. 그토록 바라고 바라던 스타파워, 레온 스타파워. 아, 이거 기분 좋은데? 레온이 특수 공격으로 사용하면 은신 상태인 더 이동속도가 증가합니다. 와, 잡아. 형이 너 이따 놀아줄게. 바로 간다. 흥, 흥, 얘들아, 흔들어! 보석 다 썼어요. 아이씨. 아니, 황금 족발로 한 번에 뽑을 수 있을 거라는 그 촉이 왔기 때문에 첫 바다에 나오면 근데 너무 분량이 안 살아서 첫 바다에 나오면 안 돼. 돈을 다 썼네 했다가 귀엽고 만렙을 다 찍었구만. 아니, 너 말고 진. 레온 스타파워 나이스 게이드. 아이패드 부시라고요? 여러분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죄송한데 저에게는 이게 이게 조금 더 있다고요. 기다려보세요. 현질 좀 하고 올 테니까.
진님 나와주세요. 아이씨. 스타파워 나오지 말라고 개새끼야! 아, 스타파워 말고 진이 나왔으면 좋겠다니까요. 진. 아니 개새끼들아! 진이라고 진! 아니 씨발! 야, 그래도 좋은 소식 다 뽑았어. 일단 전설 다 뽑았어. 리얼 이제 남은 건 진 이 새끼야. 웃어? 넌 나오기만 해봐. 내가 뱃살에 뽀뽀해버릴 거야. 아, 이 새끼 내가 이 짓거리는 진짜 안 할라 했는데 너 기다려. 딱 기다려. 네, 여러분들 잠시만 전화 한 통화할게요. 마이크 좀 끄고. 마이크 끌게요. 여보세요? 아, 네, 슈퍼셀 형. 네, 저 지금 방송 중인데 다름이 아니라 저 지금 진 뽑고 있는데 지금 좀 안 나와가지고. 네, 제, 제 아이디 잠시만요. 작비요. 네네. 진 좀 오 분 내로 나오게 좀 해주세요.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재밌게 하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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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네, 네. 얄루, 얄루. 아, 마이크 켜져 있었다고요? 아, 씨발! 좆됐다! 내 개소리가 바로 가자! 진아! 진진자라, 진이진이자! 진진자라, 진이진이자! 열 번. 짐에겐 아직 열 척에, 열, 열, 열 척에, 뭐죠? 열 척에 집만 남았다. 진아, 사랑한다. 진.
Let's do this!
오! 갑자기 Let's do this래. 야, 갑자기 Let's do this라는 말을 했어 방금. Let's do this란 말 안 나왔잖아 원래. 잠깐만. 아이씨! 세 번. 육십만 원을 썼는데 진이 안 나와? 아니야, 두 번 남았어. 아, 제발 브롤스타즈 형님들 저에게 기운을 주십시오. 하... 마지막 한 번. 저는 그 말을 믿어요. 포기하지 않는 자 빛이 오니라. 빛이 나는 솔로. 이 손가락에 모든 온기를 다해. 초사이언.
하하하, 모르고 엄지손가락 눌러버렸네. 하나 더? 어? 어? 육십만 원이 뻥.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 구독과 좋아요, 작비 채널 구독, 작비 채널 구독.